아이어의 전장, 해질녘. 캐리어. 그러고 보니까 칼라 쟤는 없네.
그대가 말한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 것 같소. 말해주시오. 무엇을 알게 된 것이오?
난 만물이 최후를 맞이하는 걸 목격했네. 끔찍한 혼종 군대가 세계를 하나씩 하나씩 유린했고 어둠 속 그림자의 모습으로 그들을 조종하는 자가 바로 아몬이었네.
하지만 아몬에 맞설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았소.
이 계시는 희망적인 것이었네. 고대의 목소리가 저 너머에서 들려왔지. 중추석이 그대를 희망으로 인도하리라.
중추석?
한 줄기 섬광이 테란 세계 골 아래에 있는 젤나가 유물을 비추는 걸 보았네. 그게 계시에서 말한 중추석일세.
옛날에 고항의 중추석이구나.
예언에서는 젤나가가 최후의 시간에 아몬과 맞설 것이라 했네. 난 이 중추석이 우리 젤나가에게로 인도할 거라 믿네.
나중에 또 그거 아니야? 통수 아니야 또? 저렇게 일부러 모이게 만들어갖고 아몬이 저 중추석 가져가는 거 아니야?
난 항상 그대를 믿어왔소, 제라툴. 허나 지도자라는 짐은 내게 많은 걸 요구했소. 과연 그걸 짊어질 수 있는지 나 자신도 확신이 안 서운하오.
그대의 의심은 근거 없는 것이네. 자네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가 되려면 지금 자네의 모습을 받아들여야 하네.
그대는 코랄에 있는 짐 레이너에게로 가서 중추석을 받으시오. 난 전쟁에 대비해 병력을 결집하겠소. 그대가 돌아올 즈음이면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을 것이오. 엔타로 테사다르 친구여.
엔타로 아르타니스, 형제여.
형제.
제라툴, 그대는 제임스 레이너에게서 젤나가 중추석을 받아와야 하오. 나의 병력은 아둔의 창을 다시 가동시키겠소.
총 20기 훈련.
아둔의 창은 다가올 전투에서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전함이 될 것이오. 테사다르의 그림자가 그대를 감추어 주길.
얘는 이게 머리에 보면 이게 없어. 그 아까 칼라라는 게 없고. 여기서는 내가 보니 유닛 뽑는 거 하나 보네요. 광맥도는 오케이 오케이. 저거는 뭐 아는 거. 아까 업적을 보니까 뭐 수거하는 거랑 유닛을 20기 뭐 하는 거니까 별거 없는 것 같아. 튜토리얼이야, 튜토리얼. 프롤로그.
첫 번째 판은 어택 땅 찍는 거. 두 번째는 유닛 뽑는 거.
공허의 구도자가 파괴됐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어? 유닛이 파괴됐대.
저그다.
아니, 쟤 타고 온.
암흑 정무관님을 보호해라.
오.
이 지역에 있는 저그는 모두 제거됐을 텐데.
저 좋은 비행기가 파괴되다니.
추적자들이여, 서둘러 근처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해 형제들에게 경고해라. 난 좀 더 조사해봐야겠다.
응? 얘네만 남은겨? 근처에 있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
형? 터더더?
우리는
빠져주면서, 좋아.
공허는 차가운 것.
준비 좀 해주겠어.
사방이 적이다. 조심해서 전진하라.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순간이동. 한 번에 다, 얘들이 다 한 번에 이동하냐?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쿨타임이 좀 줄어들면 가자. 연결체 지역 저까지 가야 돼.
베라쿠. 점멸을 사용해 이 균열을 건너가야 한다.
오케이, good.
모르게.
이엇!
현명한 선택이군.
좋은 선택.
심판의 나는 어둠의 심장.
또 빠져고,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뮤탈리스크다.
흩어져.
입자 분열기로 집중 공격해라. 나는가? 지금은
통통통 세 방 튕겨. 어차피 튕겨, 어차피 튕겨. 빠져, 빠져.
공허는 차가운 것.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옛날처럼 잘 안 나오니까.
아무도 모르게.
피가 안 보인다, 잘. 어? 우리 건가? 다 왔네?
흥미롭군.
아무도 없어, 애들.
베라쿠.
가니까 다 죽었어, 애들.
제라툴, 기사단은 이곳에 있었습니다. 칼라 안에서 더 이상 그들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하잖소. 그대들은 신경삭을 끊지 않는 이상 칼라에서 사라질 수 없을 텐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아르타니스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칼라 속 그분이 계셔야 할 자리에 공허만이 느껴집니다.
뭐야? 아르타니스 없어졌어?
그림자가 우릴 뒤덮고 있어, 집행관.
아르타니스 구출작전이네.
아르타니스는 큰 위험에 빠졌소.
병력을 모아 그분을 찾으십시오. 우리 쪽 차원장인 카락스가 이 연결체 지점을 재건하게 도와줄 겁니다. 제라툴, 아르타니스님을 구해야 합니다.
아까는 엄청 싫어하더만, 이 자식이. 뭐, 도와주는. 필요할 때는 이 자식이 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 사람이 다 그런 거 아니겠어? 파일런을 만들어야 되네, 이거를.
암흑 정무관 제라툴님, 저는 칼라이 계급의 카락스입니다.
친구 카락스야, 이 연결체를 최대한 신속히 구축해야 하네.
알겠어.
여기까지 가야 되는구만. 기사단 기지에 도달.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앞에 한번 가봅시다. 피도 다 찼네. 마나 다 찼기 때문에.
흥미롭군. 지금은 따르겠다.
이런 거 먹으라 이거 아니야.
공허 수정탑.
우리 건가?
이걸로 나의 네라짐 형제들을 소환할 수 있겠군.
네라짐 프로토스 우리 거야?
암흑 정무관이시여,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짜글링들!
베라쿠,
얘네들 뒤로 빠지면서
우리는
컨트롤 해주면
이 관문들에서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가자. 앞에 좀 됐어.
공허는 차가운 것.
이렇게 계속 돌아가는구나. 오케이, 여기서 할 수 있다 이거지. 알겠어. 이미 앞에 하고 왔었어. 앞에 가서 보자.
심판의 시간이다.
공허 수정탑 찾기 하나 보너스 목표 됐고, 질럿을 초반에 뽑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기본으로 지금 연결체가 계속 돌고 있어. 얘는 이미 가속 상태야. 좋은데?
원하는 바를 말하라.
짜글링!
흥미롭군. 지금은
무빙을 뒤로 싹! 뒤로 싹!
그대로 원하는가?
뒤로 싹! 오이씨, 한 번에 움직여? 하나만 클릭했는데.
아무도 모르게.
모타리스크?
공허는
짜글링? 좋아, 좋아. 딱.
베라쿠,
한 번씩 한 번, 하나씩 하나씩.
선택이군. 좋다.
오호호호!
심판의 시간이다.
오! <laughs> 별거 없구만.
흥미롭군.
어이, 뭐야.
아무도
조금해서 안 보여. 이제 스타2의 단점이 그건 거야. 너무 안 보여.
따르겠다.
너무너무 안 보인다. 질럿을 만들자.
훌륭합니다. 더 큰 적의 위협을 상대하려면 전사들을 추가로 소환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말하라.
추가로 소환하겠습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지금은
이거
흥미롭군.
추적자를 더 소환하려면 광물지대 옆에 있는 간헐천에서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야 합니다.
추적자가 그렇게 좋니? 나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아우, 여기는 <laughs> 여긴 좀 세 보인다?
좋다. 그대로
이걸 무빙으로 할 수 있을까? 보자. 쌍큰. 아니, 질럿을 하나 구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우선 보자. 이 녀석들을 랠리 포인트를 요 코앞으로 해놓고. 예. 응? 이건 그거잖아.
융화소에는 세 기의 탐사정이 붙어야 가장 효율적으로 채취할 수 있습니다.
주세요. 왜?
계속 이거 가속 두 개가 동시에 안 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연결체 지점이 재건됐습니다. 전사들이 준비되는 대로 임무를 계속 수행하십시오. 암흑 정무관.
뭐라고?
현명한 선택이군.
암흑 정무관님. <laughs> 암흑 정무관이래.
심판의 시간이다.
질럿을 먼저 보내고 가자!
별식의 목숨.
빠져 빠져 빠져. 오, 빠져 빠져 빠져. 질럿 빨라 질럿 빠져. 빠진다 질럿. 너의 역할을 도와줘. 3 남았어, 3 남았어.
내 능력을 원하는가?
잘했어. 여길 빨리 다 잡고. 이거 설정 다시 해야 돼. 왜 커?
베라쿠. 너는 굶주렸.
이쪽으로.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이런 답이 더 필요해.
제라툴님, 저그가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드론 같은 거 나와. 야생차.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뭔디? 이게? 중간에 뜬금없이 나오네. 내부?
신령이 알겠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하다고? 오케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좋다.
뭐하니?
원하는 말을 말하라.
덩크는 없으니까 밀어도 되겠네요. 그냥 쭉.
예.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원래 이렇게 있었나? 드론 같은 게 튀어나와 안에서. 건물 파괴되면 안에서 이상하게 나와. 보기가 나와. 터지는 거 만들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려고 했는데, 봐봐, 저기 나온다니까? 괜히 구조를 했어.
흥미롭군.
여기 나오나 설마? 모든 건물에서 다 나오나 보다. 해처리만 되는 거지.
마지막 바닥이야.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들어온 것이 생겼어. 우리 편 꺼내.
저기 공허 수정탑이 또 하나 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라툴님.
오호. 오케이, good. 가자.
홍어는 차가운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렇게 어렵지 않아.
심판의
제라툴, 칼라를 거부한 자여, 죽어라!
제라툴, 누구야 이거? 뭔데? 탈다림인가 보다.
이 광전사들은 타락했다.
타락했다.
환종이 배후에 있는 게 분명하다. 단단히 준비해라.
막 그러면 아르타니스도 마지막에 아르타니스를 죽이고 저기 누구야? 얘가 제라툴이
현명한 선택이군.
정권을 장악하는 건가? 또 이런 또 쿠데타 형식에서 그런 거야 또?
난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세이브하는 거야. 왜 이렇게 멈춰? 그냥 어택당 시키면 되겠네 이미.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얘네가 아 진짜 바보야. 뒤에서 저 다 본부 때리고 자빠졌어 여기서.
원하는
본부 때리지 마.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안 당해도 될 거를, 그치? 알깨기 있잖아 또 알깨기. 알깨기.
나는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우 저글링. 아 죽었다.
명령을 원하는가?
더 만들어야 되나? 이거 얘는 계속 가속인데 어떻게 된 거야? 버그인가? 얘는 어떻게 계속 가속이야? 가속이 오래 갑니까 원래? 아 하나에 한 번밖에 안 되는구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닌데? 다 되는 거 아니야? 원래 두 군데도 되고 세 군데도 되고.
원하는 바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런 거 먹어야 되겠네.
아무도 모르게. 베라쿠.
여기 있네. 오, 여기
이것이 이 지역의 마지막 공허 수정탑인 것 같군.
있는 것 같.
어둠 속에서 우리가 왔습니다. 심판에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다 모였다. 보너스 목표까지.
지금은 다르겠다.
너무 근데 추적자 비중이 높은데?
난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집행관 셀렌디스, 사라진 기사단을 만났지만 모두 타락한 상태요. 마치 조종이라도 받는 것처럼. 셀렌디스,
셀렌디스도 조종받나 보다. 뭐야 이거?
제라톨,
어?
그대의 존재가 느껴지오. 칼라가 분노로 가득 찼어. 나의 정신이 흡수되고 있어.
아르타니스, 견뎌야 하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네.
다 지배당했어? 다 빨간색으로 바뀌었어.
아몬, 어둠의 신이 이곳 아이어에 있다. 그가 칼라를 조종하고 있어. 기사단은 장악당했다. 우리 네라짐은 신경삭을 끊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다.
야, 그 많은 병력 다 장악당했어.
형제들이여, 이 광기를 멈추는 건 우리에게 달려있다.
맞지? 얘 머리 그거 없다 그랬잖아. 신경사가 잡았네.
혼돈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지나가야 되나.
아르타니스에게 가야 한다. 부디 너무 늦게 도착하지 않기를.
들린다. 망각의 속삭임, 구원의 속삭임이.
망가! 야, 잠깐만. 근데 보호막이 얘네들한테도 쳐지는데?
에나,
어? 뭐야 이거? 이 드래곤은? 드래곤이다. <laughs> 어?
내 소명을 다하리라. 에나,
아, 나쁜 놈이었는데 처음엔 우리 편이었다가 나쁜 놈으로 변하는 거야. 좀 시간 지나니까. 드래곤 봤어, 드래곤.
망설여서는 안 된다. 에나루야,
처음에는 우리 편인 줄 우리 편 같이 막 싸워요. 근데 알고 보면
광기!
좀 있으면은 바뀌어. 애들이 나쁜 놈 편으로 바뀌어. 우리 편 내 편이 없어 지금. 다 나쁜 놈이야. 처음만.
혼돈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아, 한 개 잃었다. 큰일 났다. 이.
명예가 이끄는
아르타니스 생존, 아르타니스 생각해.
방법을 찾으리라.
얘 잡아야 되나 보다.
총명을
어떻게 하는 거 아니겠어? 딱 보니까. 싸우는 거 아니야? 일기토?
니도 머리 뜯어 그거.
그의 속삭임이 들려온다.
칼날을 물어 뜯어버려.
싸우게, 아르타니스. 아몬에게 굴복하지 말게.
끝없는 증오.
아몬이 칼라를 타락시켰네. 그 신경삭을 통해 그댈 조종하는 것이야. 신경삭을 제거해야 하네.
일석, 나왔어.
아몬,
제 몸을 이제 아무나 점멸 엄청 잘 쓰는데 자르기! 아,
이 육체와 프로토스는 모두 나의 것이다. 망가진 순환을 끊겠다. 넌 날 막지 못하리라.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내 목숨을 아이어에.
와, 소름 돋아. 일섬 평. 어디 무협 영화에 나오는 마지막 장면. 주인공과 나쁜 놈이 딱 대결해서 쓰러졌는데 그렇겠지. 블리자드가 무협 영화를 많이 바꾼 것 같아.
중추석이 인도할 걸세.
죽었나 보다.
젤나가를 찾게.
아니야, 입에서 피난다. 한번 죽겠어. 살리겠지?
제라툴,
살리겠지, 살리겠지, 설마. 어! 죽네, 제라툴이?
날 용서하시오.
아르타니스가 주인공인가 보다. 주인공이 아니고 이제 그런 거지.
저 장비를 착용하면 all stat 오르는 거 아니야? 스탯이 10 올랐습니다. 막 하면서. 전설 아이템. 제라툴의 전설 아이템. 제라툴의 팔목 보호대. 임무 완료. 커지는 그림자. 하나 했어? 오랜 시간 후.